번째 수상자 임시완. 네, 축하합니다. 드라마 이제 왕은 사랑한다라는 작품에서도 이제 아주 호연을 보이셨고 또 이제 이 자리 이제 군입대를 했기 때문에 자리 못했던 임시완 씨와 예 같이 이제 두 분이 받으신 거잖아요. 임시완 씨와의 연기 호흡은 잘 맞았나요?
네, 어, 너무 잘 맞았고요. 또 현장에서도 오빠가 너무너무 잘 챙겨주고 어, 같이 이제 토닥여주면서 했던 부분이 많았기 때문에 어, 오늘 아마 군부대에서 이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알게 되면 너무너무 기뻐할 것 같아요. 와서 같이 받았으면 더욱더 좋았을 것 같은데 어, 많이 이제 날도 추워지니까 팬분들이 편지도 한 통 써주시고 <laughs> 응원해주시면 더 좋아할 것 같습니다.
네, 아직은 뭐 계급이 낮아서 보지 못하겠지만은 나중에 또 재방송으로라도 볼 수 있으니까 우리 저 시완이 오빠 뭐 제가 기사 보니까 뭐 문 저 예 면회 간다고 제가 들었거든요.
다녀왔어요.
아, 다녀오셨어요? 아, 그럼 새삼스럽지만 시완 오빠한테도 한 말씀. <laughs> 예, 예. 뭐 같은 수상자기도 하고 예.
아, 네. 어, 저희가 이제 왕은 사랑한다 배우분들이랑 같이 단체로 면회를 다녀왔었는데요. 어, 너무너무 늠름하게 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날도 추워지는데 감기 조심하면서 몸 조심히 군생활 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 <laughs>
네, 두 분 축하드리겠습니다. 네.